굡QUIZ 도전.
도퀴즈 도전.
도전.
조지호의 동물농장에서 동물들이 처음 세운 목표는 무엇일까요? 일. 자유와 평등, 이. 부유한 삶, 삼. 세계 정복, 사. 평화 유지, 오. 더 많은 생산.
할까?
어,
네, 할게요. 쓸게요. 찬스.
어떤 번호로?
사 번이 맞나요?
사 번은 오답입니다.
생산.
나는 생산 쪽인데
야, 생선.
그래?
다를 수도.
아, 그러면 저희 답은 오 번.
아쉽게도 일 번 자유와
어머, 어머, 어머.
고전문학이라는 말에서 고전의 가장 일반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? 일. 오래된 책, 이. 유명한 책, 삼. 시대를 초월한 가치가 있는 책, 사. 학문적인 책, 오. 종교적인 책.
삼 번이야.
네, 삼 번 정답입니다.
어, 에디.
어어어, 하나 맞췄다.
교보문고 인기 상품인데 우드로 된 복선방이.
오, 좋다. 옛날에 읽은 건데 책 이름 모모. 되게 어렸을 때 읽었는데 되게 좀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누구나 착각 속에 살기 때문에 그 자기를 되짚어 본다라는 뜻으로 삶을 되돌아볼 수 있다.
너무 그래도 가장 기본적인 지식을 배울 수 있어서 음, 그런 것 같아요.
음.
네, 감사합니다.